아우, 날씨 좋다. 이틀 차 이렇게 하던데 유튜브에서.
응. YEJIN 유튜브 찍을 때 목소리 달라져.
<laughs> 근데 하나도 안 좋은 점은 내가 분명히 이때 좋은 view를 보고 이 고층을 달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 요쪽 반대쪽 편 있잖아.
view가 별로 안 좋던데? 어.
저쪽이 숲이라서 예쁘더라고.
아,
근데 우리는 지금 건물 view야.
그니까.
남의 집 사생활을 보게 생겼네. 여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기 있는 사람 출근할 때 인사할 수 있어.
대화 가능해.
레전드. 옷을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네.
아니?
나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 나령아?
뭐?
핫팩 뜯었잖아. 안 갖고 왔다.
뜯었었는데? 네?
어.
그럼 혹시 내 핫팩이 쓰레기가 된 거야?
お出口は右側です。都営大江戸線、ジェイアール線、小田急線は。
이 사 번에서 free pass 누르고 빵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나 개인적으로 해볼게.
에노시마 가마쿠라. 그리고 여기 adult 해서 돈을 집어넣으면 돼요. 뭔가 소리가 경쾌해서 되는 것 같은데?
됐어.
됐어?
응.
線はお乗り換えです。お降りの際はお忘れ物をなさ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小田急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
했는데 나토 김밥이 오, 어? 이 나토 김밥이 진짜 유명하대.
나 낫또를 잘 안 먹긴 한데. 그래.
내가 하는 거 찍을게.
고마워. 응.
응? 오.
제가 드림이 출신이라서 <laughs> 프리어를 잘 만들거든요.
프리얼 그 빨대랑 그런 거 어디 있는데요?
어, 몰라, 그냥 입장 가시면 됩니다. Push button to start.
오케이.
하면 블렌딩. 에이에스엠알. 먹어봐. 이거야. 나 맛있어. 프리얼이야 완전. 망고 프리얼.
음.
망고 프리얼.
음. 기다려주셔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갑시다.
가봅시다. 근데 이게 브이로그가 약간 나령이 뒤통수 따라가는 <laughs> 브이로그 같아. 궁금하니까.
아니 몰라.
제가 한번 몰아볼까요?
でも美味しい会津産コシヒカリを使用。
뭐 먹을래?
오하요 고자이마스.
毎日店内で
음.
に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す。
삼각김밥 얻었잖아. 여기 봐봐요. 얼마나 풍경 좋아. 맞지?
이렇게
나 이거 박명수가 잘못 따는 거 봤거든?
이렇게 까고 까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 이가 있었는데 숫자 이.
응.
아, 뭔가 잘못됐다. 이를 빼고 밥을 굴려서 뭐야 이씨. 어. 어.
자기야?
나 무슨가 잘못했어. 어, 됐다 됐다.
<laughs> 어, 어제 대성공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어.
<laughs>
이거 근데 손 안 씻으면 진짜 위생.
씻었어요.
진짜 저세상 각도? <laughs>
저는 명란 마요예요.
저는 계란 주먹.
음.
어, 좀 진짜 묻었어.
괜찮아. 맛있어.
솔직히 주먹밥이 막 와, 신의 맛 이럴 순 없지만 할 수 있는 최고의 맛인 것 같아.
어. 응, 응. 음. 바로 그겁니다. 근데 출발 이렇게 하죠.
아, 뒤로 운전하나 봐. 이렇게 가나 봐. 음! 맛있어? 미쳤어? 진짜 맛있어? 행복해?
먹어봐. 먹어봤는데요. 네. 이, 여기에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뭔데요?
삼각김밥 요만큼 남았죠? 끝났습니다.
<laughs> 이제 그냥 김밥입니다.
잠시만. 아, 앞머리 가발이에요? 아니, <laughs> 아니 여기 안에 없어?
아, 없어요.
있는 게 아니라요? 아니, 없는 거예요?
얘가 이걸 먹잖아요? 없어요.
있었는데 없습니다.
그냥 이제 저는 아침에 엄마가 밥에 김 싸주는 느낌입니다.
근데 그것도 맛있어?
어, 맛있다.
腰越でございます。お出口は右側です。この電車は。
예쁘다. 뭔가를 쓰고 있는 나령이. 자기 이름 쓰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누구 토막 내려고?
기다려봐.
<laughs> 아니, 뭐 하는데? 잘하는데? 일본에서 야옹아 멍멍 샤, 사업하면 잘 될 것 같아.
이미
이놈 새끼. 여기로 가면 돼요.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일단 들어가 보자. 뭐든 맛있겠지. 어디로 들어가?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
어, 고기 같은데?
오.
여기 앉아야 되나? 두 명이니까?
아, 여기 앉자. 조금만 되지 않을까? 그래도 민폐 고객이 되지 말자. 한국어 메뉴판 있는 진짜 친절한 곳이야.
그게 오천 원짜리야?
진짜 맛있겠다, 근데. 마파두부를 시켰습니다. 이거는 뭐지?
함박 스테이크인가? 음. 음. 이게 있는 이유가 있구나.
아무 맛 안 나?
약간 애매해.
오!
미쳤어?
뭔가 난생 처음 <laughs> 먹는 맛인데?
변경 가길 잘했어, 못했어?
이게 나온 것 같아. 아니 근데 나 진짜 이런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응.
맛있어? 별론 것 같은데 너 반응이?
오, 정말 맛있고. 약간 담백해. 약간 건강한 음식 같아.
짜장 맛 나.
어, 진짜?
입맛에 맞지 않는 날.
음, 맛있다.
<laughs>
저 김치가 필요해요.
약간 건강 챙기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아, 여기다.
어? 어디?
여기다.
아. <laughs> 어?
여기다.
아, 깜짝이야.
YEJIN 여기 사진 찍을래 말래?
남자친구는 속으로 생각하겠지. 아, 뭘 먹여야 될까? <laughs> 이거 야끼니쿠로 안 되겠는데?
시작하는 시장도 아닐 것 같아. 우와, 여긴 뭐지? 우와, 그거다. 도라에몽 빵?
헉! 도라에몽 빵이네?
하나 먹을까?
어, 먹어볼까?
나눠, 하나 먹어봐.
어.
고마워요.
호두?
Sweet pumpkin?
너 일단 녹차 안 먹고 브라운 슈가 먹어?
나 브라운 슈가는 먹어. 팥은 안 먹어.
아몬드 초콜릿은 아니면 그냥 이거 먹어볼까? 이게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Walnut and caramel one.
아,
귀여워.
냉동적이네?
응.
어.
뺏길럽이었어 방금.
아, 이렇게 아, 안에 들어가는 거구나.
근데 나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개굴 개굴 개구리.
여기 YEJIN 있어요, YEJIN.
개굴 개굴 개굴. 이거?
맥주 먹는 거.
너랑 나. 개멍청. 이 공짜로 주나 봐.
어, 일단 들어가 볼래, 그러면? 아, 귀여워.
응.
어, 이것 봐.
아, 도라에몽이다.
아, 귀여워. 이거 그거잖아.
뭐?
짱구가 먹는 거.
이게?
이거, 이거, 짱구가 먹는 거.
<laughs> 완전 일본 그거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짱구가 먹는 거잖아.
먹어볼까?
이거 먹어볼까?
응.
백육십 원짜리?
두 개 들었잖아.
어.
하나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하나.
아, 직접 만드시나 봐.
음.
그냥 쌀과, 쌀과자를 과자, 간장에 절여 먹는 느낌?
쌀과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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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짭짤.
피추! 멜롱, 멜롱. 나령씨, 그 일본에서 저 때문에 카페 간다고 산다는 기분이 어때요?
죄송한데 솜사탕 너무 많이 먹어서 힘들어요, 지금.
<laughs>
일단은 처음부터 한번 내리면서 먹고 싶은 거 다 담고 빼자.
처음부터? 어, 오케이, 오케이.
어때? 일단 이거 살짝 달아 달아만 넣을까?
어, 일단 매운 거 살짝 우리 지금 들어가야 돼.
하고 빼면 되니까. 먹고 싶은 거 다 말해. 와, 햄티 개 맛있겠다.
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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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그냥 시켜도 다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얼마야? 이렇게 하면?
이거 가격도 괜찮은데? 삼천 원인 거잖아.
응.
괜찮은데?
한입 하실?
앞에서 해줄게.
너 그거 중독됐어, 미안한데?
나 원래 그거 좋아해.
아, 진짜?
내가 유일하게 먹는 콩이야.
감자 샐러드 싫어해?
음, 먹어.
맛있다. 무슨 맛이야?
빨리 먹어.
이렇게 시킨 사람 우리밖에 없어. <laughs> 여기에서 아무도 이렇게 한꺼번에 시킨 사람이 없거든? 스테이크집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건 가야 돼. 나 거기 먹어보고 싶거든.
이거 무려 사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스테이크.
마늘 후레이크까지 드릴게요.
아, 그 느낌이 안 나. 오?
선생님들 보셨습니까?
이거 크게 썰자.
아, 진짜 맛있겠다.
나?
다시 붙였어.
어.
잘라, 제가 잘라볼게요. 네, 껍질 치우고 일단은 이렇게 살코기가 하나가 이렇게 나오고요. 껍데기도 이렇게 살짝 분리를 해줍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약간 밥 먹고 싶다, 이거. 맛있다. 저는 이렇게 먹어볼게요. 이 치즈 계란찜을 한 숟갈 퍼주고요. 그 위에 이 매운 걸 올려서 먹어볼게요. 아, 맛있어. 땅 하나 사서.
が警察知らねえ。俺は俺だって磨いた牙、今に分かるその言葉、大人に子供。
뭐야 이거? 아, 여기 사진 왜 찍어 나영아? 어, 근데 좀 귀여울 수도.
아니 좀 귀엽지 않아?
나 여기 여기 밑에서.
아니 좀 귀엽지 않아? 저 자판기랑 해서?
나
근데 미안, 잠깐만. 왜 건나령 나령아 여기서 왜 찍어 하고 지금 포즈 예쁘게 취하고 있는 거야?
내가 귀여우면 된 거야.
아니.
먹어도 돼.
제가 한번 맛 평가를 해볼게요.
어때?
음!
맛있어?
이 가격 이거 사백팔십 원 백 원 할인 받아서 삼백팔십 원인데 삼천 원인데 먹어봐.
얼만데? 응. 응. 사랑해도 될까?
맛있다. 약간 치즈 토마토 파스타.
음.
삼천 얼마 치고는 굉장히 괜찮은 맛입니다.
음. 음.
스파게티 먹고 싶을 때 먹을 것 같습니다. 백 원 할인 스티커 붙어있더라고요.
뭐야? 터지는 줄 알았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뭐야?
음, 깜짝 놀랐어.
나 누가 내 뺨 때린 줄 알았어 방금.
라면.
와, 오늘 안 먹으면 왜냐면
언니 미안, 내일 여기 시체 될 수도 있어.
말이 안 나올걸? 그러니까 아프지 않거든, 열이 나거나. 근데 여기 그냥 그런 거.
아, 여기가 음. 난데스까.
미안해, 난 내일 불금을 즐겨야겠거든? <laughs> 난, 난 진짜 미안한데 내일은 늦게 나가서 늦게 들어올 거야. <laughs> 미안한데.
큰일 난데스까요.
미안해, 내일은 진짜 즐겨야겠어.
미안, 내일 우리 다시 그 혹시 유흥의 거리 가는 거야?
내가 가서 난파할 거야, 미안한데. <laughs> 내가 그냥 난파를 할 거야.
응.
이거랑 이거 가격 비슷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거랑 이거 가격 비슷하다니까요?
전화 맛이다. 이거랑 이거 가격 비슷해. 너 뭐 먹을 거야? 난 이거 먹어. <laughs>
입맛 차이입니다.
저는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초코맛 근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난 이걸 진짜 좋아해. 이건 그냥 나의 사랑이야.
아니, 난 이거 뒤에 걸로 먹게 그럼.
이걸 먹어.
그래도 돼. 맛있어? 이거야?
미안해, 카페 디저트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이 밑이랑 같이 먹어야 돼?
다 같이 퍼서.
인정할게. 인정 추드립니다.